사무엘하 16장 10절에서 12절, 조금 넓혀서 5절에서 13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6장, 구약성경 사무엘하 16장 5절에서 13절 489쪽입니다. 5절에서 13절 구약성경 489페이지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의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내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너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헤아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에 시므이는 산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아멘. 우리 인간이 살면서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는 남들에게 비난을 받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자기가 정말 죄를 크게 지어서 비난을 받으면은 또 어쩔 수 없이 감당을 해야 되지만, 억울하게 비난받을 때는 참 감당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사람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실수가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비난이나 조롱을 받을 때는 견디기가 아주 힘든데, 성도들은 또 그걸 참 잘 견뎌내는 걸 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요셉도 형들의 그 무고한 걸 잘 견뎌냈고, 이삭도 그 아비멜렉 사람들에게 우물을 팔 때마다 자기 땅이라고 텃세를 부려가지고 쫓겨다니고, 그런 가운데서도 요셉이나 이삭이나 잘 참고 견뎠을 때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걸 볼 수가 있죠. 오늘 다윗도 보면은 그 압살롬에게 반역을 당해가지고 쫓겨납니다. 그런데 그 찬스에 또 이제 원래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다윗을 미워하는 이 시므이라는 사람이 잘 됐다 싶어가지고 냉큼 나서가지고 이제 다윗 시대는 끝났다라고 생각하고 아주 악담을 하고 저주를 합니다. 이제 비난하고 조롱하는 거죠. 그게 너무 심하니까 함께 다윗과 함께 도망가던 아비새라는 신하가 화가 나서 단칼로 그냥 시므이를 죽이려고 하는데 다윗이 말립니다. 말리면서 하는 말이 참 놀라운 말을 또 이제 아름다운 말을 합니다. 뭡니까? 그로 하여금 저주하게 내버려둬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게 하신 것이 아니겠느냐. 내버려둬라. 오히려 혹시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고 내 억울함을 감찰하시고 오히려 그 저주 때문에 나에게 선으로 갚아주실 것이다. 참 이 놀라운 위대한 신앙적인 고백이고 깨달음입니다. 그 저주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억울하게 우리가 비난을 받으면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라고 하는 실증적인 진리를 이삭이나 요셉에게 나타났던 그 진리를 다윗도 고백을 하는 거죠. 참 그러나 말이 쉽지 실제로 견디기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잘 참아내었습니다. 어떻게 잘 참아냈느냐? 동일한 인간인데 다윗은 어떤 생각으로 그걸 참아냈을까? 우리가 이 다윗을 통해서 배울 교훈이 뭐냐? 첫째는 다윗은 이 모든 억울한 사건 속에서 사람을 보지 않았습니다. 시므이라는 사람을 보지 않았고 또 자기를 반역하는 압살롬을 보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오히려 이 상황 속에서 바라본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오늘 이 말 속에도 보십시오. 그는 시므이에게 관심 가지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어떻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억울한 원통함을 감찰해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오히려 저 사람의 저주를 갚아줄 것이다 라고 하면서 다윗은 지금 누구에게 주목합니까? 하나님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윗이 그 비난을 감수해낸 비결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또는 남들에게 조롱받고 비판받을 때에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나를 비난하고 나를 오해하는 그 사람을 바라볼 것이 아니고 그 사람 넘어 계신 그 사람보다 훨씬 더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자. 예, 그럴 때에 우리가 이 눈앞에 다가오는 이 분노나 또는 위기 가운데 벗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람만 쳐다보면 사람밖에 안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쳐다보면 모든 게 다 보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다 보이는 거예요. 이게 신자들의 영적인 그 관점의 크기입니다. 욥도 그 환난이 왔을 때에 자기에게 일어난 그 수많은 환난만 봤으면 감당 못하죠. 그러나 그 환난을 넘어서는 하나님을 본 거예요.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요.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 그 사건을 볼 때 그걸 감당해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고 작은 모든 일도 그 일만 바라보면 답이 안 나올 때가 많습니다. 해결책이 안 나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해석하고 더 크게 더 넓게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때 오히려 다윗의 고백, 오히려 저 사람의 저 저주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줄 것이다, 이런 놀라운 역설적인 고백이 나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봤고 두 번째 뭡니까? 그 하나님이 이 문제를 처리해 주실 것, 하나님이 여기에 대해서 갚아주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활동을 기다린 거죠. 오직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이 일을 처리해 주실 것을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해결해 주시고 친히 주관하시는 분이시다. 다윗은 그렇게 믿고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겁니다. 저 사람 저주하게 내버려둬라. 하나님께서 하게 하신 것이라면 어떻게 하겠느냐. 저 사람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이니까 하나님께 나는 맡긴다. 하나님께 맡긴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이 이 상황 가운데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를 보고 계시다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시므이나 압살롬 이런 사람들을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누구를 다루고 있습니까? 다윗 자신을 다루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맞이할 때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 문제가 아니에요. 그 사람이 어떻게 그 사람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내 문제 해결은 누구에 달려있습니까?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이럴 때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은 시므이를 보고 있지도 않고, 하나님은 압살롬을 보고 있지도 않고, 그렇다고 하나님은 아비새를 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은 오직 나를 보고 계신다.
하나님은 지금 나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내가 어떻게 이 일을 처리할 것인가, 내가 이럴 때 어떤 태도를 보일 것인가를 보고 계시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보고 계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다윗은 그걸 생각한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돌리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처신할 것인가, 그게 중요하다. 그래서 다윗은 시므이가 저주하든 말든 그건 시므이 문제고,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쪽으로 행동하고 결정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냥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다 알아서 처리해 줄 것이다. 여러분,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분노가 치밉니까? 누군가가 정말 죽도록 미워집니까? 그 위기를 모면할 방법은 뭡니까? 오늘 이 다윗처럼 말하는 것입니다. 그로 저주하게 내버려두라. 그 저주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갚아주시리라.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합심해서 한번 기도합시다. 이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마음속에 분노가 일어날 때 사람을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사람을 원망하지 말게 하시고, 그 사람을 미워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는 다윗 같은 그런 사람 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은 억울하게 아들에게, 압살롬에게 쫓김을 당하고 반역을 당했습니다. 참 기가 차고 분통이 날 일입니다. 더군다나 시므이라는 정말 그 가소로운 사람이 나타나서 자신을 저주하고 따라가면서 먼지를 날리고 티끌을 날리고 조롱합니다. 아버지, 보통 사람 같으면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을 것 같은데 다윗은 이 모욕스러운 장면을 참고 오히려 그렇게 말합니다. 그의 저주를 내버려둬라. 저주하게 내버려둬라. 오히려 그의 저주 때문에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이다. 다윗은 하나님께 주목하고 하나님께 기대하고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자기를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신다. 하나님이 나의 태도를 보고 계신다. 하나님 앞에서 살리라. 하나님 앞에서 행하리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상대로 살아가는 다윗의 이 신전의식을 아버지, 우리도 갖게 하시고 나도 갖게 하시고 우리 자신이 나 자신이 다윗처럼 이렇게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을 상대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보고 계신 분은 시므이도 아니고 압살롬도 아니고 아비새도 아니고 어떤 사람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아시고 하나님만이 나를 보고 계시고 하나님만이 나를 갚아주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위로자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나의 행동을 결정하고 또 처신할 수 있도록 다윗의 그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었어. 그 저주 덕분에 하나님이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일어서서 주기도 송하겠습니다.